자, 어법상 옳은 거. 저희 어법 열심히 연습했어요. 문장 구조, 구문 분석 많이 했으니까 이거는 괜찮을 거예요. The traffic of a big city is busier than those of a small city. 자, traffic 여기선 지금 단수가 나왔죠. 그래서 단수 동사가 나왔어요. 큰 도시의 traffic, 교통은요, busier, 더 바쁘대요. 뭐보다요? 근데 비교하는 건데 지금 traffic이요, 단수였잖아요. 그러면 이 those는 지금 복수인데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없겠죠. 얘도 traffic을 받는 거니까 that 이런 단수형 친구로 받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법상 옳지 않아요. I'll think of you when I'll be lying on the beach next week. 자, 나는 널 생각할 거야. 언제? 지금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근데 이거는 조금 지엽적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인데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는요, 미래형을 이렇게 쓰지 않아요. 그래서 I'll think of you when I lie on the beach next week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뒤에는 미래가 오지 않는구나. 근데 만약에 이제 뭐 이런 when으로 시작되는 절인데 그게 뭐 명사로도 쓸 수 있고 영어는 쓰임새가 다양하잖아요. 그럴 때는 미래형 쓸 수 있어요. 다만 조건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은요, 뒤에 미래형이 붙지 않는구나. 아, 이런 게 좀 어색하구나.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아래 한번 볼게요. Raisins were once an expensive food and only the wealthy ate them. Raisins 하면 건포도인데 한때는 비싼 음식이었고요. 그리고 오직 the wealth 하면은 부자 이런 뜻이죠. 부자만이 그것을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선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될 게 이거는 지금 주어 복수, 동사도 복수형으로 맞춰줬는데 이걸 갑자기 an expensive food라고 단수로 받아줬어요. 얘가 만약에 복수로 나타났으면 복수로 그대로 가주는 게 자연스럽겠죠. 자, food 그리고 이런 거를 보실 때 이러한 단어들, food 같은 단어가 countable한지 uncountable한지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냐. 그래서 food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식량, 음식, 식품, 먹이 이렇게 좀 일반적인 단어로 쓰일 때는 uncountable, 이거를 셀 수가 없어요. 하지만 뭔가 특정한 유형이라면은 countable, 셀 수 있는 걸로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그거랑 상관없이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an이 나왔죠. 얘는 지금 단수보단 이렇게 없애줘가지고 그냥 expensive food 하는 게 복수로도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래서 틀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단어를 찾아보실 때 아, 이게 셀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같이 보셔도 되게 유용한 팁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The intensity of a color is related to how much gray the color contains. 자, 색깔의 intensity, 강도는요, is related to, be related to 하면 뭐뭐와 연관되다 이런 뜻인데요. 뭐와 연관되냐면 이거 이 to 다음에는 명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how much gray the color contains. 얼마나 많은 gray를 그 색이 포함하고 있는지. 그래서 지금 이 how much라는 양을 표현하는 이 부분이 gray라는 어떤 명사를 수식을 하는 거잖아요. 회색. 그래서 이 목적어 부분이 앞으로 나온 어, 그러한 어, 어, 얘가 절, 명사절이 된 거죠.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지금 원래는 how much money do you have 이런 식으로 의문문으로 쓰면 주어 동사 위치 바뀌는데요. 그게 문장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어 동사 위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형태로 들어가는 거죠. 동사 주어 위치 바뀌는 건 의문문일 때 그러한 의문문이 어떤 절로서 다른 문장 안에 포함되면은요. 주어 동사 원래 위치로 원복시켜준다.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헷갈린다 하면 예문을 하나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How much money do you have? 너 돈 얼마나 있어? How much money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돈의 양 이런 식으로 뭔가 하나의 좀 쉬운 문장을 외워서 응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 번이 어법상 옳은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분사나 이런 수능에서의 어법 문제랑은 다르게 조금 더 기본적인 좀 그런 어법적인 거 그런 거 많이 다루고 있어가지고 뭐 단복수라든지 혹은 명사에 셀 수 있음 없음 혹은 어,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자동사냐 타동사냐 그런 여부를 좀 꼼꼼하게 공부를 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말을 영어로 가장 잘 옮긴 것 한번 볼게요. 몇 가지 문제가 새로운 회원들 때문에 생겼다. Several problems have raised due to the new members. 자, raise 하면은요. 이게 뭐 들어올리다, 문제를 제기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안건 문제 등을 제기 언급하다라고 나오죠. 타동사예요. 지금 안건이나 문제는 이렇게 목적어로 들어가야 합니다. 근데 지금 problem이 주어 자리에 왔는데 얘가 지금 그대로 나오면 이상하죠. 얘가 수동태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아, 얘는 타동사기 때문에 그리고 problem이 문제, 아, 문제란다. 문장 앞에 왔으니까 얘는 수동태로 바꿔줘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The committee, 그 위원회는 그 건물의 건설을 중단하라고 명했다. The committee commanded that construction of the building cease. 이것도요. 이 command라는 단어가 얘가 뭐 명령이나 제안이나 이런 류의 단어들은요. that 이하 뒤에 should가 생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어, should가 생략돼서 해석을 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에 뭔가 왜 cease가 얘는 commanded 이 과거형인데 얘는 과거형이 안 쓰였지? 이거 틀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should가 생략될 수 있기 때문에 명령이나 제안을 나타내는 이러한 command 동사는 should 뒤에 생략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당연히 조동사 뒤엔 동사 원형 나오니까 이렇게 원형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아, 이게 틀린 게 아니라 이게 맞는 거구나. 이 command 단어의 쓰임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은근히 문법 문제에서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지금 영어로 잘 옮긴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영어로 잘 옮긴 문장 사실상 뭔가 어법 문제랑 비슷하죠. 그들은 한 시간에 사십 마일이 넘는 바람과 싸워야 했다. They had to fight against winds that will blow over forty miles an hour. 그들은요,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과거형인데 갑자기 지금 이거가 이렇게 수식하는 구조잖아요. 그들은 싸워야만 했다. Against 하면은 뭐뭐에 반하여 이런 방향이 반대된다 이런 건데 바람에 맞서서 싸워야만 했는데 근데 그게 갑자기 미래형이 될 수가 없죠. 바람은 그 과거에 불고 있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that blew 이런 식으로 뭔가 미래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맞춰준다거나 맞춰준다거나 해야 자연스러운 쓰임이 되었겠죠. 그래서 아, 이것도 이렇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문장을 어, 번역을 못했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사 번을 보시면 거의 모든 식물의 씨앗은 혹독한 날씨에도 살아남는다. The seeds of most plants are survived by harsh weather. 이걸 보시면 지금 어, survive 단어의 쓰임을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보통은 자동사로 되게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살아남다, 생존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잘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가 the seeds of most plants survived from harsh weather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고 혹은 뭐 위기 등을 견뎌내다 넘기다 이런 식으로 쓰이려면은요. 이게 브이티처럼 쓰여서 이 뒤에 어, 이 from이 없고 harsh weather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하지만 수동태로 쓰면 지금 의미가 아예 달라지는 거잖아요. 이게 생존된 이거가 지금 이거를 생존하는 거예요. 이 선후 관계. 그러니까 뭐가 주어고 뭐가 목적어인지 그 관계가 아예 뒤바뀌는 거라 가지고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쓰일 수가 없다. 그리고 survive 자체가 보통 자동사로 많이 쓰이고 타동사로 쓴다고 해도 이런 수동태의 쓰임이 아니라 그냥 뭐 survive from 혹은 뭐 survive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용법이 쓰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된 쓰임이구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칠 번 문제. 영어로 잘못 옮긴 거 이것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인간은 환경에 자신을 빨리 적응시킨다. Human beings quickly adapt themselves to the environment. 여기는 다 지금 적절하죠. 자, 인간이 adapt 목적어 to, 그리고 그 목적어가 주어와 목적어가 같으면 이런 식으로 뭐뭐 self 이렇게 재귀적인 표현을 쓰곤 하죠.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adapt 목적어 to 어뭐뭐에 적응시키다니까 그 다음에 명사 나오는 거 다 자연스럽습니다. 그녀는 그 사고 때문에 그녀의 목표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She had no choice but to give up her goal because of the accident. 그녀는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Have no choice but to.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뭐뭐 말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이런 숙어적인 표현이라서요. 이거 전체를 외워두시면 되게 유용해요. 이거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연스러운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 회사는 그가 부회장으로 승진하는 것을 금했다. The company prohibited him from promoting to vice president. 자, prohibit 목적어 from ing는요. 이거는 맞는 표현이에요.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금지하다. 그래서 뭐 prevent 같은 막다, 예방하다 이런 동사도 이런 from이라는 전치사랑 많이 쓰이죠. 하지만 여기서 잘못된 거는요. promote 동사는 뜻이 뭐냐면 승진시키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he, 그가 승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being promoted 이렇게 돼야 우리말로는 승진한다고 하지만 영어로 쓰임을 볼 때는 이 사람이 승진시키는 게 아니라 승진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동의 표현이 썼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틀렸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그 장난감 자동차를 조립하고 분리하는 것은 쉽다. It is easy to assemble and take apart the toy car. 이거는 지금 가주어 진주어 나왔네요. 이게 가짜 주어고 진짜 주어 나와서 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쓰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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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emble 하면은 조립하고 take apart는 분리하는 거죠. 조립하고 분리하는 것은 쉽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가주어 진주어 쓰임하셨다면 쉽게 이것도 잘 옮긴 거구나 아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잘못 옮긴 거 삼 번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